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평면도형을 밀어볼까요? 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팔십사 쪽부터 팔십칠 쪽까지 페이지는 조금 많은데요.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팔십사 쪽부터 살펴볼게요. 액자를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액자를 아래쪽으로 삼 센티미터 밀어요. 지금 벽에 액자가 걸려 있는데요. 이것을 삼 센티미터 아래로 내리려고 하고요. 삼 센티미터 아래로 밀었더니 오른쪽으로 오 센티미터 더 밀어볼까요? 해서 오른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액자를 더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도형을 아래로 밀고 오른쪽으로 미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액자를 어떻게 움직였냐면 아래쪽으로 삼 센티미터 밀고 오른쪽으로 오 센티미터 밀었습니다. 이렇게 액자를 밀었을 때 액자의 모양은 어떻게 될까요? 모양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대로일 겁니다. 다만 위치가 바뀌게 될 거예요. 그것을 기억을 해 두시고요. 아래 모양 조각을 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봅시다. 뒤에 준비물 오에 보면 이것과 똑같은 모양의 필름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그 모양 조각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모양 조각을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밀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방금 액자를 아래로 밀고 오른쪽으로 밀었던 것처럼 이 모양 조각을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밀 수 있는데요. 밀면 그 모양 조각의 위치가 바뀌게 될 거예요. 그렇죠? 밀면 위치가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다만 이 모양 조각의 모양, 모양은 바뀌지 않겠죠. 아까 액자를 옮겼을 때 액자의 모양이 바뀌지 않았던 것처럼 이 모양 조각의 모양도 바뀌지 않을 거예요. 한번 볼게요. 모양 조각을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밀어보세요 되어 있는데 이것을 위쪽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여러분이 가진 모양 조각을 가지고 표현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밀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모양 조각을 가지고 아래쪽으로 밀어볼게요. 여러분은 이거를 그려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가진 모양 조각을 가지고 밀었을 때 이 위에 올려놨다가 그대로 아래쪽으로 밀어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아래로 밀었을 때 이렇게 모양이 바뀌지 않죠? 다만 위치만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제 옮길 거예요. 왼쪽으로 이동을 할 때도 똑같이 위치는 바뀌지만 모양은 바뀌지 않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오른쪽으로 이제 밀어볼 건데요. 여기 있는 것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모양 조각의 위치는 다 바뀌었죠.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 조금 더 아래로, 조금 더 왼쪽으로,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갔지만 모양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이 내용을 이해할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팔십오 페이지입니다. 도형을 밀었을 때의 도형을 알아봅시다. 뒤에 준비물 오 번 중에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 필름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활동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위쪽이나 오른쪽으로 육 센티미터 밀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삼각형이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 이것을 위쪽으로 육 센티미터 밀거나 오른쪽으로 육 센티미터 밀거나 마찬가지로 모양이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위치가 바뀌게 되겠죠. 따라서 모양은 그대로이고 위치만 도형의 위치만 위쪽으로 육 센티미터 이동할 것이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밀면 도형의 위치만 오른쪽으로 육 센티미터 이동하겠죠. 그 아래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위쪽과 오른쪽으로 육 센티미터 밀었을 때의 도형을 그려보세요. 여기에 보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요. 이것을 왼쪽으로 밀었을 때, 아래쪽으로 밀었을 때는 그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 육 센티미터 밀었을 때 라고 했거든요. 지금 모눈 한 칸이 일 센티미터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에서 왼쪽으로 육 센티미터 밀었을 때 우리가 기준을 생각을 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변 기역 니은을 기준으로 둘 수 있어요. 변 기역 니은이 왼쪽으로 육 센티미터 이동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다가 기역 니은을 그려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 기역 디귿도 여기에서 여기로, 이 점 디귿도 마찬가지로 여기로 이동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기역 니은은 그렸으니까 그 다음 니은 디귿, 기역 디귿은 이 모양대로 그리면 되죠. 변 기역 니은을 기준으로 이동했으니까 니은 디귿은 여기 삼 센티미터 그려주고요. 그리고 기역 디귿은 기역과 디귿을 연결을 하면 되죠. 따라서 우리가 세 변 중에 어떤 변을 기준으로 해도 됩니다. 혹은 꼭지점을 기준으로 그려도 돼요. 예를 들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아래쪽으로 육 센티미터 옮길 때 점 기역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육 센티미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기역이 되겠죠. 그리고 니은 옮길, 옮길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니은이 됩니다. 그리고 디귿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찾아주었으니까 변으로 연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꼭지점을 기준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른쪽과 왼쪽으로 한번 옮겨 볼 텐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육 센티미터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아까 살펴봤듯이 그것을 잘 기억을 해 주어야 돼요. 기준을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지금 육 센티미터 이동했나요? 일, 이, 삼, 사, 오, 육 센티미터 니은 이동했죠. 그리고 기역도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따라서 기역, 니은, 니은, 디귿, 기역, 디귿 이렇게 그려줄 수 있습니다. 똑같이 우리가 위쪽으로도 육 센티미터 이동해 줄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어느 정도는 지금 눈금으로 그려져 있죠. 따라서 눈금에 알맞게 표현을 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과 같이 삼각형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교과서 팔십육 쪽인데요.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왼쪽이나 아래쪽으로 오 센티미터 밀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준비물 오 번 모양 조각을 활용해주면 되는데요. 사각형을 왼쪽이나 아래쪽으로 오 센티미터 밀면 동일하게 모양은 그대로 오겠죠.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모양은 그대로이고 도형의 위치만 왼쪽으로 혹은 아래쪽으로 오 센티미터 이동할 것이다. 살펴볼게요. 아래, 왼쪽과 아래쪽으로 오 센티미터 밀었을 때의 도형을 그려보세요. 실제 이렇게 위쪽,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는 그렸고요. 우리가 이제 아래쪽, 왼쪽으로 밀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 도형을 아래쪽으로 오 센티미터 밉니다. 아까는 육 센티미터였는데요. 오 센티미터 밀면 점 기역을 생각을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라서 점 기역이 여기 오도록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죠. 따라서 지금 오 센티미터 아래로 이동했을 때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그려주어야죠.
이것을 왼쪽으로 오 센티미터 이동했을 때 리을을 기준으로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여기까지 이동을 해야겠죠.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역시 모양은 바뀌지 않았어요. 다만 위치만 바뀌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도형을 밀었을 때 모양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민 방향과 그 길이만큼 위치가 바뀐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구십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정사각형 모양을 완성하려면 조각을 어떻게 밀어야 할지 말해봅시다. 여기 팔십칠 쪽에 있는 것은 구십 쪽이 아니라 팔십칠 쪽이죠. 팔십칠 쪽에 있는 것은 여러분 왜 게임 중에 테트리스라고 하는 게임을 알면 그것과 유사한 내용입니다. 정사각형 모양, 이제 이 부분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조각을 어떻게 밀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뒤에 준비물 오에 보면 이 보라색 모양 조각이 있을 거예요. 이것을 밀기만 하면 되죠. 우리가 게임에서는 이걸 회전시켜서 놓았지만 여기서는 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밀어야 하는지 미는 방향과 거리 혹은 길이를 생각을 해주면 먼저 방향은 오른쪽으로 밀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얼마만큼 밀어야 하냐면 지금 이쪽 끝에 변이 이쪽에 가서 닿도록 밀어야 되거든요. 즉 하나, 둘, 셋, 삼 센티미터 밀면 되죠. 따라서 조각 기역을 오른쪽으로 삼 센티미터 밀면 됩니다. 삼 센티미터 밀었을 때 이렇게 조각이 붙을 수 있겠죠. 지금 선생님은 이쪽 <laughs> 초록색 조각이 갑자기 흰색으로 나왔는데요. 어, 보라색 조각을 이렇게 밀어서 붙일 수 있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고요. 자, 그 아래를 볼게요. 조각 니은 디귿을 어떻게 밀어야 하나요? 니은 같은 경우 이걸 그대로 내려오면 여기 이 네모가 차게 되겠죠. 그리고 이 조각 디귿을 밀어서 오면 이 부분이 차게 되겠죠. 니은을 생각을 해주면 니은은 아래쪽으로 미는데 여기 이 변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로 와야 됩니다. 즉 하나, 여기에서 보면 이동하는 것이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즉 이 센티미터 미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어 이거 일 센티미터 떨어져 있네? 그냥 아래로 일 센티미터로 일 센티미터만 밀면 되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변이 아예 여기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 이동한 겁니다. 혹시 이게 헷갈리면 이쪽 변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세요. 이쪽 변을 기준으로 볼 때 여기까지 이동했죠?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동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 디귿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이동하죠. 근데 얼마나 밀어야 하냐면 우리가 이 변을 기준으로 생각을 합시다. 이 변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라서 왼쪽으로 오 센티미터 밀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밀었을 때 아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채울 수 있고요. 또 여기 있는 부분을 이렇게 채우는데 여기 또 흰색이 있어서 보라색과 노란색이 살짝 가려지겠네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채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